안녕하세요. 캠핑하는 나무늘보 슬룻입니다. 제가 쓰는 캠핑용품 중에 LPG 가스통이 있어요. 조그만 휴대용 가스통인데 이렇게 제가 아마 3kg짜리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가스를 많이 쓰다 보니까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가스 충전하는 법을 영상으로 촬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스통은 인터넷에 샀고요. 충전하려고 하니까 충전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LPG 충전소에서 이 가스통을 충전할 수가 있는데 모든 LPG 충전소에서 이걸 다 충전해 주는 건 아니에요. 충전을 하려고 근처에 있는 LPG 충전소를 7군데를 돌았어요. 다 저희는 이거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해가지고 마지막 갔던 7번째에서 겨우 충전할 수 있었거든요. LPG 충전소가 한 10개 있다 그러면 만에 한 두 군데, 한 군데, 두 군데 밖에 그 가스통 충전 시설을 갖춘 곳이 없습니다. 도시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 쓰기 때문에 가스통을 안 쓰는데 시골은 가스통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가스 충전할 곳을 찾기가 쉬운데 약간 좀 도시다 그러면 LPG통에 가스 충전하는 곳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리 LPG 충전소에다가 전화를 해보셔야 돼요.
약 400m.
LPG 가스통 충전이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고 확인한 다음에 가셔야지 헛걸음을 안 합니다. 이렇게 3kg짜리 하나 이렇게 해서 이런 시설이 갖춰진 곳에서만 LPG 가스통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충전을 마쳤고요. 충전을 가득 찼으니 3kg짜리 가득 채웠고, 가격은 보시면 9,000원 나왔습니다. LPG 가스통 3kg짜리 충전을 마쳤고요.
약 800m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금액은 9,000원이 나왔습니다. 가스통 같은 경우에는 그 용기에 킬로그램 단위로, 킬로그램별로 가격을 책정을 해요. 그래서 3kg짜리는 9,000원, 그럼 5kg짜리는 15,000원 이런 식으로 책정을 하는 거고, 가스가 반이 차 있든 텅 비어 있든 가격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스가 얼마 남았는지 그 측정을 해서 가스 넣는 게 뭐 가능은 할 것 같은데 굳이 그렇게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가스통에 가스가 얼마나 남았든지 3kg짜리는 무조건 9,000원입니다. 요거 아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